안녕하세요, 똥손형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페르소나5 스크램블입니다. 요즘 아이들 숙제 봐주느라 정신이 없어서 게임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페르소나 영상이 조금 늦었네요. 이번 페르소나5 스크램블은 이전 페르소나5 또는 로얄의 이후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그전 시리즈를 해보지 않았더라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장담컨대 스크램블 처음 접해서 재미있게 플레이하신다면 아마 페르소나5나 로얄도 구매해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면 기존 페르소나를 사랑했던 분들도 무쌍 전투로 인해서 구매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무조건 스크램블 역시 지르라고 하고 싶네요. 전투 스타일은 무쌍이지만 전작의 페르소나 시스템이 무쌍 전투에 정말 잘 스며들었다고 할까요? 이번 페르소나 스크램블은 기존 페르소나의 전투 방식에 조금 더 재미를 추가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콤보의 마지막에 자동으로 나가는 페르소나가 있는가 반면 전작처럼 다양한 페르소나를 소지해서 전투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이번 페르소나5 스크램블은 전작에 함께했던 동료들과 게임 시작부터 함께하는데요. 아쉽게도 로얄의 신규 캐릭터는 등장하지는 않지만 스크램블의 신규 캐릭터가 상당히 귀여운 편입니다. 또한 전투 방법도 다양하며 바톤 터치와 쇼타임은 전투를 한층 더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게 해주네요. 지도 역시 깔끔하게 표시되어 있고요. 길을 찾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답니다. 중간중간 간단한 퍼즐을 풀면서 이동을 해야 하지만 이 역시 전혀 어렵지 않기 때문에 목적지로 이동하는 건 역시 재미있던 게임이었습니다. 페르소나의 전체적인 게임 스타일은 정보 수집, 전투, 예고장 보내기, 보스전으로 진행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서 서브 퀘스트 역시 즐기실 수 있네요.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다양한 보상을 받거나 친구들과의 친밀도를 올려 밴드 레벨을 올려주면 포인트가 생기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패시브 효과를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습니다. 전투 후 들어오는 돈을 올려주거나 온라인 상점에 더 고급 아이템을 가져올 수 있는가 반면 캐릭터의 피통, SP통, 하물며 페르소나의 속성 공격력을 올려주실 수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부터 하나하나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페르소나의 아지트는 초반부 카레집 2층에서 시작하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캠핑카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캠핑카를 이용해서 일본의 다양한 지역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또한 요리를 해서 아이템을 만들기도 하고 인터넷 쇼핑몰에서 아이템을 구매하기도 하고 벨벳룸에 가서 페르소나를 합성하거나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등록된 페르소나는 언제든지 돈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처음 페르소나를 접하시는 분들 겁내지 마시고 상위 페르소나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페르소나는 이 페르소나를 수집해서 스킬을 이전해주는 시스템, 그리고 캐릭터 간의 친밀도를 올려주는 노가다를 하기 때문에 플레이 시간이 상당히 깁니다. 1회차 플레이를 하면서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지 않더라도 40시간 이상이 훌쩍 넘어가니까요. 반면 1회차로 끝나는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2회차, 3회차 플레이를 할 경우 CD 한 장으로 100시간 이상을 뽕 뽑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 저는 일단 거의 모든 게임을 구매하기 때문에 1회차만 플레이합니다. 다만 예외의 게임이 있다면 페르소나는 진짜 2회차, 3회차 플레이를 하게 되네요. 이 게임이 은근히 수집 욕심이 생기는 게임이거든요. 아마 전작의 페르소나를 쭉 플레이해온 사람이라면 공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페르소나의 보스전 상당히 재미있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보스전에서 키포인트는 보스의 필살기를 잘라주어야 되는데요. 이번 보스 같은 경우는 약점 속성으로 공격을 하지 않을 경우 온몸이 불로 덮이면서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또한 보스가 힘을 최대한 모으면 광역 필살기를 사용하는데 이걸 중간중간에 잘 잘라주셔야 됩니다. 이 녀석의 약점은 성속성 그리고 얼음 속성인데요. 파티원 페르소나가 서로 다른 속성의 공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의 약점 속성을 안다면 그에 맞는 캐릭터로 플레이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보스의 공격 패턴을 자를 수 있게 필드에는 얼음 덩어리와 던질 수 있는 성속성 무기가 배치되어 있으니 잘 활용하면서 전투를 진행하면 됩니다. 페르소나에는 다양한 보스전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공략으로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일단 이번 보스전 영상으로 저는 이번 페르소나 스크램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무쌍류도 페르소나도 굉장히 좋아하는 게임이라 이번 페르소나 스크램블 굉장히 만족하게 플레이하고 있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助かった。あいつは任せて。
愚かな人間どもよ。せめて安らかにあの世に送ってやろう。
よろしくね。
書き上がったぞ。この上ない傑作が。
はっ。よ、ソフィーの体力、注意してあげて。
あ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ね。このまま一生だ。
くそ、今いい感じだったのに。
あいつの強化が解除されたぞ。邪魔だぞ。攻めるなら今だ。それ、はあ。あいつは任せてよ。やっ。そこか。これでしょ。助かった。まだまだ。
この剣はかつての勇者たちの。
あくまで我の邪魔をするというのか。
何言ってんだあいつ。
新たな設定が加わったか。とにかくあの剣は有効。
これだな。ほい。
のようだ。
みたいだね。
無駄だ人間ども。この姿をとくと見ろ。我こそは竜の血を引くプリンス・オブ・ナイトメア。貴様ら人間ごときに倒せる存在ではない。我の軍門に下れ。そうすれば命だけは助けてやる。
あんたの手下になるなんてお断りだったの。
それに魔王は勇者に倒されるって相場が決まってんだよ。
虚栄を張る哀れな魔王、夏目アン。貴様は俺たちが倒す。
邪魔だぞ。やっ
どうだ、今のアギダインでは
なんかそのセリフ聞いたことある。やっ
己の力を見よ。神の祝福を受けているのか。
いいなあ魔王様。ともあれ。祝福属性が弱点みたいだぞ。
吹っ飛べ。それ、いけ。
いい一撃だ。かっこいいぞソフィー。これでどう？パンサー華麗につなげたな。どんどん。
我は紡ぐ伝説の魔王の物語を。
あいつやってる。こんな感じか。
これでしょ。パワーアップだ。褒めてみ。
くそ、今いい感じだったのに。
あいつの強化が解除されたぞ。攻めるなら今だ。いい感じだ。この調子でいけ。行くぞ、フルパワー。おお、どうだソフィーやるじゃん。かっこよすぎか。
ロッキー。
前が見えねえ。
いや、気持ち悪い。ソフィー、うまいぞ。サポートの調子でガンガンやっちゃえ。やるじゃないかソフィー。
ありがとう。よっはっ。
強敵だが祝福属性が弱点だ。狙っていけ。まだまだ。
バカな。
やっよっ。
ありがとう。
どうだ。なんか力が抜けた。
力
うわ、強化が解除されちゃったぞ。
我は紡ぐ伝説の魔王の物語よ。
ちょっとどうだ。
暗黒の
そういう時感謝感激だ。
強敵だな。気合い入れていけ。
ドカンと行くぞ。
今いい感じだったのに。
あいつの強化が解除されたぞ。攻めるなら今だ。
やっ、そこか。どうだ。よっ、吹っ飛べ。ありがとう。
それ、ありがとう。ナビいいぞ。
お任せ。
パンサーのスキルが決まった。もっとやっていいわよ。いや、ガツンといっちゃって。強敵だが祝福属性が弱点だ。狙っていけ。
あんがと。
華麗に避けたな、ソフィー。ソフィー、うまいぞ。その調子でガンガンやっちゃえ。やるじゃん、ソフィー。
我は紡ぐ伝説の魔王の物語よ。
あいつは任せて。
邪魔だぞ。
了解。
暗黒の
こいつは強い上に核熱が効かない。油断しちゃダメだぞ。
このまま一掃だ。
今いい感じだったのに。
あいつの強化が解除されたぞ。攻めるなら今だ。
熱い。助かった。
なんだと。
その言葉、そっくりそのままお前に返そう。
我に才能がないというのか。
他者の言葉を横取りしたまがいもののどこに才能を見出せる。今のお前は己の魂も誇りも投げ捨てた三流以下の作家だ。
さよなら。
くそくそくそ、貴様も同じだ。俺を否定した編集者どもとおごり高ぶったその愚かさ、思い知らせてやれ。
ドカンといくぞ。よっはっはっ、そりゃ邪魔だぞ。やっ、
強敵だが祝福属性が弱点だ。狙っていけ。
いけ。
弱点にヒット。
す
すごいじゃない。
我は紡ぐ伝説の魔王の物語を。見せてやる。青君よ。いい感じだったのに。
あいつの強化が解除されたぞ。攻めるなら今だ。受けてみろ。
俺の体が、お前ら俺に触れるんじゃない。
その体すらメッキだったか。
我が力を
どこまでもまがいものか。
文字通り化けの皮が剥がれたのね。まだまだこのまま決めるわよ。これでどう？あんた華麗につなげたな。どんなもんよ。しない。
任せろ。正体雨のうずめ、くらえ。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ショータイムだ。行くぞ、フルパワー。おお、
任せた。
オーケー、やるわ。変わって。任せて任せて。It's show time。あんたのハートいただくね。
バカな、この我が魔王が敗れるというのか。